고인의 품격을 지켜드리는 천년고도의 안식처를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서라벌공원은 삼십만 평의 드넓은 묘역에 일만 사천 위의 영령을 모시고 영남 최고의 안식처를 자부합니다. 고인의 편안한 휴식과 유가족의 소중한 기억을 서라벌공원이 지켜드리겠습니다. 서라벌공원은 경주시 하늘마루와 연계하여 장례와 화장, 안장까지의 모든 편의성을 약속합니다. 또한 투명한 가격으로 신뢰의 장례 문화를 선도합니다. 사랑과 기억이 이어지는 곳, 그리움이 평화로 바뀌는 서라벌공원에서 여러분의 소중한 이야기를 이어가겠습니다.